남자가 없어진 쿠팡에 분노하는 여초 집단. 여초 사이트에 쿠팡 물류 관련 글이 올라와서 화제가 됐는데 그 글의 제목은 고쿠에서 쌀 이십 킬로그램 집품하다가 우는 여자봄이라는 글이었다. 여기서 고쿠는 쿠팡 고양 센터를 말하는데 여기가 대형 센터라 많은 알바들이 여기로 출근을 하게 된다. 대충 글을 보면 콜라가 산처럼 쌓아서 끌고 가는 거 몇 번 마주쳤는데 눈 벌게서 눈물 그렁그렁 팔 부들거리며 낑낑대고 나중에는 쌀존에서 이십 킬로그램 탑을 쌓고 있었다라는 내용인데 댓글에 이상한 게 보이기 시작했던 것이다. 힘든 만큼 돈 더 주면 결국 남자만 더 버는 구조인데 그게 맞아? 라는 댓글이었는데 이 글에 누가 반박을 함. 그럼 바코드 찍는 거랑 쌀 이십 킬로그램 나르는 거랑 동일 시급은 맞는 거야? 남자는 바코드 찍을 줄 몰라서 무거운 거 들어 라고 하자 또 반박하는데 바코드 찍는 거 가만히 서서 찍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을 들어 올려 다른 곳에 담기 전에 찍는 거야. 입고를 하든 출고를 하든 똑같이 무거운 거 들어야 함. 결국 그런 논리로 가면 성별 임금 격차는 극복 못해. 결국 남자가 여자보다 더 버는 게 맞다는 식으로 합리화하기 좋다라는데 바코드 찍는 작업도 힘든 작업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러면 힘든 바코드 작업을 남자를 시키면 될 것 같고 남녀평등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하루만에 부정을 해버리는 게 코미디다.